프레이밍 효과는 같은 정보라도 제시되는 방식에 따라 사람들의 판단과 선택이 달라지는 현상을 의미합니다. 우리는 정보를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어떤 틀에서 제시되느냐에 따라 인식이 달라지는데요. 예를 들어 성공률 구십 퍼센트인 수술, 실패율 십 퍼센트인 수술. 두 표현은 같은 의미지만 사람들은 성공률 구십 퍼센트라는 표현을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처럼 긍정적 프레임과 부정적 프레임이 사람들의 판단에 영향을 미칩니다. 심리학자 다니엘 카너먼과 아모스 트버스키는 천구백팔십일 년 질병 예방 프로그램 실험에서 프레이밍 효과를 입증했습니다. 가상의 질병에 대한 대처 방안을 실험한 건데요. 첫 번째 그룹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. 이 질병으로 육백 명이 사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기엔 두 가지 치료법이 있습니다. 이백 명이 확실히 생존합니다. 삼분의 일 확률로 전원 생존, 삼분의 이 확률로 전원 사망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A 치료법을 선택했습니다. 확실한 생존을 선택한 거죠. 두 번째 그룹에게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. 사백 명이 확실히 사망합니다. 삼분의 일 확률로 전원 생존, 삼분의 이 확률로 전원 사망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B 치료법을 선택했습니다. 불확실하지만 희망이 있는 것을 선택한 거죠. 같은 상황인데 표현 방식, 프레임이 바뀌자 선택이 달라진 것이 바로 프레이밍 효과입니다. 이는 정치, 마케팅, 경제, 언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데요. 같은 사건도 언론이 개혁 대 혼란 등으로 표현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달라집니다. 정부 정책이 세금 인상 대신 사회 안전망 강화로 표현될 때 반대 여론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프레이밍 효과는 같은 사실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식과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. 일상에서도 뉴스, 광고, 정치적 발언을 접할 때 이건 어떻게 프레이밍된 표현일까 하고 한 번쯤 생각해보면 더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겠죠.